어떤 청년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후 너무 기뻐서 나는 예수에 미쳤다 라는 글귀를 자신의 티셔츠에 써서 입고 다녔습니다. 사람들은 그 청년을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여 다시 한번 쳐다보곤 했습니다. 그런데 그 청년의 등 뒤에는 또 다른 글귀가 쓰여 있었습니다. 너는 뭐에 미쳤니? 사람들은 각자 자신이 좋아하는 그 무언가에 미친 듯 몰두하여 삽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에 열심을 내는 신자들에게 흔히 하는 말이 있습니다. 믿는 건 좋은데 너무 깊이 빠지지는 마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이라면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조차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공부에 깊이 빠지면 모범 학생으로, 일에 깊이 빠지면 훌륭한 직장인으로 인정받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에게 깊이 빠지면 왜 지나치다고 생각할까요? 바울도 미쳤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바울이 아그립바 왕과 베스도 총독 앞에서 자신의 믿음을 변론했습니다. 바울이 말을 마치자 베스도 총독은 바울을 향해 말했습니다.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그러자 바울은 베스도 총독을 향해 주저함 없이 말했습니다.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얼마나 당당하고 분명한 신앙인의 모습입니까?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후 미쳤다는 말을 들으며 살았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자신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바울의 가슴 속에는 자신을 사랑하사 목숨까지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에 대한 감사와 사랑이 불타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습니다. 죽음보다 더 강한 것이 사랑입니다. 허드슨 테일러가 중국 대륙의 선교 책임자로 있을 때 선교사 후보자들에게 물었습니다. 왜 당신은 해외 선교사로 가기를 원합니까? 선교사 후보자들은 소신을 가지고 대답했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전 세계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가기를 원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밖에서 타락하고 있기 때문에 가기를 원합니다.
그러자 허드슨 테일러는 말했습니다. 모두 동기들은 좋지만 시험과 시련을 당하고 죽음 앞에 서게 될 때 그것은 당신을 구하지 못합니다. 단지 한 가지 동기가 당신을 어려운 시험과 시련에서 견디게 해줄 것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한국에 온 초기 선교사들은 대부분 자기 나라에서 우수한 인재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대학을 졸업할 때 이미 교수나 전문의로 취직이 결정되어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들은 사회에서 성공이 보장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안락한 삶과 성공의 보장을 내려놓고 선교사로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목숨을 내놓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결사 반대했습니다. 왜 그렇게 어리석은 선택을 하느냐고 말렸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이 아는 예수님은 내 인생 전부를 드려도 아깝지 않은 예수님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단지 자신을 죽도록 사랑해 주신 예수님을 온 마음을 다해 따르고 닮고 싶어서 그 길을 걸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 세상에 오셨고 우리를 위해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확신한다면 우리도 바울과 같이 오직 예수로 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사 목숨까지 버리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오직 예수님으로 살게 되었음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오직 예수님으로 살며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